트로이. 트로이. 오. 굉장히 멋진 곳이구만. 이런 거 보면 참 신기하단 말이지. 아, 내려가야 되네. 와우. 협조적이군.
이걸 기다렸다, 볼트 도둑.
트로이. 뭐야 이건. 이 정도야 뭐.
자, 시작이다.
이건 좀. 오, 씨, 깜짝이야. 와, 이거 돌진이 미친.
새로운 신께 무릎 꿇어라.
총도 쏘고. 피 좀 채울게.
조심해라, 볼트 도둑.
길이 뛰어나진 않은 것 같은데?
이건 개인적인 감정이지. 널 박살내주마.
아, 연료 다 써간다? 내려야 돼, 슬슬. 내려. 그래서 유지를 시켜주고. 그냥 이렇게 쏘는 게 낫겠는데? 그냥 견착으로 쏠게요. 좋아, 좋아, 좋아. 패턴. 이건 쉬운데 저 파도 같은 거 저게 무서워.
계속해. 시청자 수가 지붕을 뚫을 기세야.
트로이가 갑자기 힘을 빠는 쪽이 돼버렸네. 좀 빨라진 것 같은데? 매니어 뭔가 하는데?
날 죽일 셈이야!
힘 뺏는다.
잡히지.
뭐야.
내가 때려 죽였어.
얘들아 또 어딨어? 뭐지 이건? 다 부신 거 아니야? 다 부셨지?
정신 차려, 타이린.
하나. 오호. 오호.
그래, 날 막아봐라.
뭐야. 이거 또 내 수류탄이야? 설마? 뒤에 한번 봐주고. 오케이. 슈팅 게임인가?
이제 아무것도 우리를 막을 수 없다.
후후. 어우, 쉣. 가까이서만 안 맞으면 죽을 일은 없겠는데? 뒤에 한번.
트로이 이 정도는 뭐 가뿐하지 않아.
정말 놀랍군.
이거 한번. 오, 야. 아이언 배우셨다? 쏙? 이거 피해라.
이제 끝났다, 볼트 도둑.
오케이.
진심이야?
받고. 저 새끼 맨날 억압받더니 폭주하는 것 봐. 미쳤어, 쟤는. 하나 더 있는데? 어이, 어이, 어이. 총 집어넣어. 어이, 어이. 내려와, 임마.
거의 다 왔어, 타이린.
치명타 머리겠지, 당연히?
내게서 도망칠 수 없다.
아이고, 괜히 썼다. 아, 내려올 때 쓸걸. 야, <laughs> 이런 명중률.
날 멈출 수는 없다.
땅을 쏘자, 땅을. 아우, 연료 다 썼네. 갑자기 연료가 엄청 빨리 나는데? 그 특성 때문인가? 아, 특성이 그거네. 아, 잠시만요. 이거 열이 증가만큼 큰 데미지. 아닌데? 아니야, 아니야. 왜 연료량이 준 거 같지? 이상하네.
트로이, 이대로는 나도 얼마 못 가.
이제 와서 포기하면 안 돼. 늦었다, 볼트 도둑. 네 실패다.
와, 뭐야. 뭐야!
엘피스가 충전됐다. 너의 패배다.
아, 저 새끼 저거 힘에 취했네, 저거. 여태까지 억압받다가, 어? 힘에 취해가지고 얘가 저러는 거예요. 우와!
멈춰! 날 죽일 셈이야!
거의 타노스급인데? 스킬 쓰는 게?
걱정하지 마, 타이린. 내가 맞지.
또 그 돌덩이다. 지금!
늦었다, 볼트 도둑. 네 실패다.
뿡뿡! 괜찮아, 괜찮아. 여러 개 안 맞으면 돼. 하나 정도는 딜이 괜찮아.
끝이다.
넌 여기서 죽게 될 것이다.
이것도 맞고. 후야! 오야!
야, 돼지라고!
내려오면 살짝 주변 뒤 한번 싹 보고
당연히 보스다.
앉아서는 기본이죠? 뭐야 이거. 오!
어림없지.
좋아, 라스트다. 라스트 패턴인 것 같은데? 소환.
그대로 있어.
또 메테오니? 와, 뭐야 저거냐. 와, 뭐야 저거. 진짜 이상한 짓 하고 있어. 설마 타이린이 불쌍해질 줄 몰랐네.
이제 너도 질리는군.
이래서 동생한테 잘해야 됩니다, 여러분.
누가 날 막을 거냐?
왜냐면 저도 동생이거든요.
엘피스가 충전됐다. 너의 패배다. 더 가까이 와라.
엄청 빨리 달아. 원래 이렇게 빨리 안 달았는데.
모두 신앙을 숭배하라.
도와줘 아이언베어. 쏴! 잘한다.
마음에 드나?
허이야! 메테오 날릴 때 막 거대하게 있었거든요?
볼트도둑 실패다.
죽어라.
이건 말도 안 돼.
좋아.
타이린
누나 죽었어?
성공 코앞이었는데.
어.
죽었어?
아. 뭐야, 얘가 뺏어간 거야? 어? 새끼 또 지 힘에 취해가지고 또 날뛰는 거 아니야?
마야.
이렇게 사이렌 되는 거야?
트로이는 그 힘을 온전히 지배하지 못했어. 이제서야 모두 제자리를 찾아간 듯해.
마야의 선견지명이지. <laughs> 잘 어울려, 아바.
하지만 넌.
됐어. 끝난 게 중요해.
크, 참된.
그래. 와, 봐.
아름다워. 좀 무섭긴 하지만 그래도.
저 왜 안 끝나?
자, 아바, 가져가.
마지막 볼트구만. 이야, 볼트 지도다.
이제 어디로 가고 싶어?
아까 그 메테오 던지던 거대한 거. 발걸음 소리야.
무슨 일이지?
살았네.
해냈구나, 트로이.
아, 신이 된다는 게 이런 거구만.
이제 함께 끝을 내자. 느껴져? 발 아래에서 신이 깨어나고 있어. 우리가 그의 사슬을 끊어버린 거야. 곧 디스트로이어가 해방될 거야. 그 힘을 흡수하면 <laughs> 내가 하늘의 유일한 별이 되겠지. 그럼
하지만 우리의 테니스가? 뭐야?
살아남은 건 우리야. 저들이 아니라 놈들은 완전 끝났어. 저런, 너희가 이길 줄 알았어. 다음 기회를 노려보렴. 아니면 말고 그냥 해본 말이었으니까. 게임은 끝났어!
싱크가 안 맞는 것 같다? 맞는 것 같기도 하고. 하지만 덜컥. 뭐야, 끝이야? 아, 끝이네요. 다음에 스토리가 이어지는 걸로 이렇게 끝이 나게 되네요. 자, 뭐야, 씨, 낚였어. <laughs> 아, 유쾌한데? 말도 안 되는 엔딩이었지. 낚일 뻔했잖아.
정말 성공했어.
적응이 빠르군. 잘했어.
자, 신을 한번 볼까?
무슨 상황이지?
위대한 볼트가 드디어.
판도라. 판도라가 위대한 볼트였어.
행성이 볼트.
이봐, 이봐! 아무도 없어! 무슨 짓을 한 거지?
타이폰 살아있어.
우주가 무너져 내리고 있어!
저건 누구의 에코지?
우와.
볼트헌터 확인해봐.
기다려. 그게 먼저가 아니야. 없지? 확실하지? 오케이. 타이폰.
여긴 모즈, 응답하라.
누구라고? 이걸 어떻게... 아니, 상관없어. 난 타이폰드 리온이라고 한다. 잘 들어. 하늘을 향해 미친 듯이 뻗고 있는 광선이 보여? 꽤 멋지지? 저건 위대한 볼트가 열리고 있다는 뜻이야. 그리고 볼트가 열리면 판도라는 끝이라고! 그러니까 고향을 구하고 싶다면 당장 네크로타피아로 넘어와! 지금 당장!
이쪽이야, 킬러.
네크로토피아?
내 이리디안 증폭기를 입수했군.
타이폰드 리온이라고 하는데?
말도 안 돼. 전설의 행성을 찾겠다고 맹세하고 사라진 지 벌써 수십 년이 지난.
그러니까 어떻게 살아있어?
네크로타페오라고? 마야한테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 도대체 무슨 일이야?
판도라는 행성이 아니란 말이지. 위대한 볼트라고.
그리고 타이린은 판도라 안에 있는 행성만한 괴물을 흡수하려고 한 거고.
디스트로이어. 놈이 아직 살아있었어. 내가 시작한 걸 타이린이 끝내겠다고 말한 게 이걸 의미한 거였어.
이곳에 아직 볼트가 있어. 볼트헌터, 가서 안에 뭐가 있는지 알아봐. 내 생각에는 모든 수단 방법을 총동원해야 할 것 같아.
야! 잠깐만. 아이템이 11개 들어가네. 충분해, 충분해. 전설 아이템도 나왔고. 기분 좋아. 기분 좋아.
이건 위대한 볼트가 아니야. 칼립소 쌍둥이는 꽤 오랫동안 판도라 열쇠를 가지고 있었어. 마음만 먹었다면 진작에 볼트를 말도 안 돼. 이 장치는 이리디안 언어를 번역할 수 있는 것 같아. 몇십 년 동안 최고의 연구자조차도 찾지 못한 물건이야. 너 역시도 찾으려고 했었지. 더 연구해봐야겠어. 돌아와, 볼트헌터.
이제 그 유적지 그 흔적들 다 열 수 있나 보다. 맛있지.
아, 오케이, 좋아. 돈이다, 돈. 이 정도면 금방 메꾸겠는데? 그냥 좋은 건 안 나왔네. 딱 마야 처음 만났을 때 거기가 진짜 노다지였는데 막 전설 2개씩 나오고 막. 드디어 이리디안을 이제 그 유적 흔적들을 다 확인해 볼 수 있겠구만. 에이.
아주 좋아. 생추어리로 돌아올 때 내 연구실에 먼저 들러. 그 분석기가 내가 지금까지 해결하려고 했던 퍼즐의 잃어버린 조각인 것 같아.
모두 생츄어리로 돌아가. 네크로타페어를 찾아야 해.
그리고 모든 상황에 기점이 된 볼트 헌터를 만나는 거지.
그 유명한 글을 뭐 무기 제조소 다 나오고 뭐 다 나오네. <laughs> 다 나오네, 뭐 다 나와. Sanctuary. 하이. Sanctuary.
디스트로이어가 풀려날 거야. 우리 모두 죽고 말 거고. 볼트의 아이들 편에 붙었어야 했는데.
아, 아직도? 아직도 이러고 있어 얘?
세계의 종말과 더불어 내 연구실의 이리디엄 판이 저절로 재활성화된 것
이리디안 판이 재활생된 것 같아. 색깔 없는 거 이런 모르겠다. 허, 샷건이다. <laughs> 와, 야, 데미지 1000이야. 미쳤다. <laughs>
같다. 잘 살펴봐, 볼트헌터.
지리는 거 나왔다.
이리디엄이 운에 맡겼을 리가 없어.
너무 좋은 거 나왔다.
어쩌면 우리에게 마지막 메시지를 남겼을지도 몰라.
<gasps> 3000. 너무 지리는 거 나왔다. 참 먹고 보자. <laughs> 3500. <laughs> 미쳤쥬. 그다음에 샷건. 어디 있을까 샷건을. 이거를 굿바이. 즐거웠다. 치명타 데미지. 떡배네. 장전도 빠르고. One shot one kill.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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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머지는 팔고 팔고 샷건 필요 없고 다 팔면 되겠는데 이제? 기관 단총류 중에서 근데 이제 이게 있으니까 이렇게 해놓고 이거 써보고 주총으로 쓸만하면 쓰고, 이제 쓸만하지 않으면 이걸로 가서 주총으로 쓸 겁니다. 바꿔주는 쪽으로 가고, 나머지는 뭐 속성은 그닥 그닥. 이거 헤드샷만 넘겨놓고 나머지 다 파는 걸로. 뚜뚜뚜. 뚝배기 한 방에 팍. 떡배야 떡배.
원클릭 구매 제도에 관해 물어봐.
잘 가요.
손가락이 근질근질하면 물건을 사야 할 때가 온 거지.
그거 1000. 와, 이것도 1000이네. 속성이 없기 때문에. 딜이 약하기 때문에.
모를 것도 없지.
잘가. 버려. 스마턴이 편하긴 한데
나도 전에 똑같은 게 있었지.
슬라이딩 속도, 보너스 데미지, 부식성 저하. 이거는 좀 봐야겠다.
마음껏 쏘.
뜨뜨뜨. 톱을 날리느냐. 슬라이딩 냉기 추가. 오, 괜찮은데?
더 세게 사고.
톱이 그렇게 데미지가 좋은 게 아니라서.
한동안 이것도 안 챙기고 싸우러 가는 멍청이들 있나?
아, 근데 이속이 붙어있네.
넌 돌아올
안되겠다. <laughs> 너무 좋다.
거야. 너에게 적이 있다면
이속은 매우 중요하지. 장착, 자동, 헤드샷.
볼트에서 주워온 분석기와 관련이 있을 것 같단 말이지. 네가 사용했을
찾았습니다. 분석기는 하겠습니다. 아, 유의하세요.
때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보자고.
전원 함교로 집합.
어쩌고 저쩌고 외계인 헛소리 알게 뭐람.
뚜두두.
그러면 네크로타페오가 진짜란 말이지? 그냥 신화라고 생각했어.
나도 그래. 타이폰 리오는 이리디아 모행성으로 탐험을 떠났다가 자취를 감췄지만 알고 보니 그곳을 찾은 거였어.
타이린은 디스트로이어가 곧 풀려날 거라고 했어. 그러면 이 행성은 산산조각 나고 말 거야. 타이폰이 판도라를 구할 방법을 알고 있다면 당장 그를 찾아야 해. 내가 이런 말을 하게 될 줄이야, 킬러. 경로를 네크로타페어로 설정해줘.
자, 거기가 어딘지 모르겠지만 갑니다. 아, 이리디아네 그 고향.
좀 이상한 거야, 조심해. 꼭 잡아.
우와, 우주여행.
와, 이거 볼 때마다 신기해. 느낌이 되게 좋아. 진짜 우주여행하는 거. 진짜 우주여행하는 것 같다니까? 와우.
맙소사.
야.
네크로타페오. 정작 이리디안의 고향은 여기였단 말인가.
기다릴 필요 없잖아.
이야.
내려가서 타이폰 두리온을 찾아, 볼트헌터.
낙하포드가 준비됐어. 몸 조심해.
자, 가자.